저예요, 콜라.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. 언니가 저 후리스 조끼 입혀줘서 따뜻해요. 1일 1산책 안 하면 나 언니한테 굉장히 눈치 줘요. 헤헤. 여기서 낯선 강아지 냄새가 나는데 뭐지? 내 냄새 아닌데. 이 언니 나 몰래 누구 만나고 온 거야. 나 추우니까 빠르게 집 들어가요. 마지막으로 냄새 조금만 더 맡고 들어갈게요.
여기는 맛있는 풀이 없네. 씨.
얼른 호다닥 들어갈래요. 나 빗질 싫어. 발 닦기 싫어. 하지만 제 의견은 중요하지 않아요. 언니가 열심히 제 눈곱 없애주고 있어요. 나 체념해요. 저랑 함께 get ready 빗질해요.
큰일 났어요. 저 칫솔을 본 것 같아요.
칫솔이 맞았어요. 나 제일 싫어하는 게 양치하는 건데 나 앙아님을 써서 거부하는 중이에요. 아, 결국 잡혔어요. 양치 당하는 중이에요. 끝났어요. 나 재빨리 도망가요. 아, 그리고 다들 제 영상 관심 가져주셔서 언니가 저 잘했다고 간식 줬어요. 헤헤, 기분 좋아 맛있쩡. 이번 영상도 좋아요. 많이 많이 눌러주면 언니가 또 나 간식 줄지도 몰라요. 히히. 그럼 안녕.